안녕하세요. 달성군장애인복지관 이동복지사업 중 공예 프로그램을 담당하고 있는 강미나 강사입니다. 오늘은 압화 텀블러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압화 텀블러 만들기 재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속지가 있는 텀블러, 압화용 시트지, 압화꽃, 이쑤시개, 목공용풀, 그리고 이전 수업에 나누어 드린 핀셋, 개별적으로 준비해 주실 물건은 가위입니다. 먼저 텀블러 뚜껑을 열어서 속지를 분리해 주세요. 분리된 속지 위에 압화용 꽃을 얹어서 먼저 디자인을 해주세요. 핀셋으로 압화를 먼저 얹어서 디자인을 완성한 후 구성된 꽃을 목공풀을 붙여서 속지에 붙여봅니다. 압화를 드실, 들으실 때는 꼭 핀셋으로 들어서 사용해 주세요. 조심스럽게 디자인된 위치에 꽃이 얹어질 수 있도록 놓아주시고요. 가만히 눌러서 목공풀에 차분하게 붙을 수 있도록 조금씩 눌러주세요. 꽃을 구성하여 압화를 모두 붙인 후 오 분 정도 목공풀이 굳을 수 있도록 건조시켜 주세요. 꽃을 붙이실 때 목공풀은 최소한의 양으로 붙여주세요. 건조가 끝난 압화에 시트지를 떼내어 표면의 꽃이 보존될 수 있도록 붙여주세요.
압화 시트지는 가장자리 부분을 살짝 드러내어 조심스럽게 떼내어 주세요. 한쪽이 말리거나 뜯어지지 않도록 붙여주시고요. 시트지를 바르실 때는 중앙 부분에서 바깥 부분으로 붙여서 기포가 생기지 않도록 하여 줍니다. 최대한 천천히 종이와 시트지가 잘 붙을 수 있도록 붙여주세요. 안쪽에 생긴 기포 부분은 손가락으로 눌러서 충분히 빠져나갈 수 있도록 전체적으로 손가락을 이용하여 문질러 주세요. 꼼꼼하게 문지르시면 압화 부분이 종이에 깨끗하게 달라붙게 됩니다. 그리고 난 후 시트지 가장자리 부분을 가위로 오려주시는데요. 그냥 쓰시면 가위질이 어려울 수 있으시므로 아까 시트지를 붙여놓았던 판 위에 다시 시트지를 붙이신 후 딱딱해진 면을 가위를 이용하여 오려주세요. 텀블러 안쪽 모양대로 천천히 오려내 주시면 시트지 여부, 여백 부분이 깨끗하게 잘려 나가게 됩니다. 밑에 부분을 모두 자르신 후 깔아놓았던 시트지 판은 제거해 주시고요. 꽃 부분이 깨끗하게 붙여진 내피만 남을 수 있도록 합니다. 텀블러 안에 만들어 놓은 압화꽃을 둥글게 크게 맞추어서 넣어주세요. 둥글게 넣으실 땐 한쪽 면이 밑으로 오고 한쪽 면이 위로 갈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조금 더 쉽게 안쪽으로 넣으실 수가 있으세요. 손가락으로 충분히 면을 고르게 펼쳐주시고요. 텀블러의 안쪽 부분을 접합하신 후 꼭 잠궈주세요. 잠궈주시면 만드신 압화가 보여질 수 있도록 텀블러가 꾸며지게 됩니다. 텀블러를 사용하실 때는 뚜껑을 열어서 안쪽에 물을 담아서 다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쪽 부분이 중간 부분이 열려지지 않도록 항상 뚜껑을 벌려서 열어주세요. 완성된 압화 텀블러입니다. 압화 텀블러 만들기 모두 재밌으셨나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